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몽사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짠돌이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도식 랜박으로 구매해주셨는데요. 제가 한 3,500 정도 더 넣어드렸고 10만 9,300원치나 구매해주셔가지고 3,500니까 한 35만원 넘게 구매 제가 넣어드렸어요. 일단 요청사항은 제가 무조건 100%로 맞춰드린다고 해가지고 100% 맞춰드렸고요. 이렇게 요청사항이 있었어요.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100% 다 맞춰드리기 때문에 100% 맞춰드렸습니다. 그럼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요거는 블루 자동차 카 3권씩 넣어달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3권씩 넣어드렸어요. 원래 양도 같은 경우에는 100% 잘 안 맞춰드리는데 저는 다 맞춰드립니다. 이것도 3권. 대량도 박스는 지금 열어가지고 언제 마감될지 모르니까 얼른 구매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것도 3권. 마지막으로 제일 인기 많은 요거 레인보우 떡메도 요게 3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도무송들 소개시켜드릴 건데요. 도무송 위주로 부탁을 드려서 제가 그냥 올 도무송으로 해드렸어요. 일단 요거 사극 시리즈. 제가 말 따로 안 드리는 건 다 요청사항인 거예요. 요거 100장. 어머. 요것도 100장. 요것도 100장. 요것도 100장 해가지고 넣어드렸고, 그리고 수수 좋아하신다고 해서 수수 다 넣어드렸는데, 보닝님 출처 이건 선물 수수 100장. 그리고 또 보닝님 출처 노래하는 수수 100장. 또 보닝님 출처 이거는 해리포터 수수 100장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보닝님 출처 이것 넣어달라 하셔가지고 삼각까미 이거 100장. 얘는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 얘는 그냥 넣어드린 거고, 이것도 넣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파르페 수수 100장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청하셨던 카 도무송들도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요거 옐로우 카, 요거는 8장에 1,000원이어가지고 세 세트에서 120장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거 그린 자동차 매미, 블루 자동차 매미 다 120장씩 들어가는 거예요. 요거는 레드 자동차 매미랑 마지막으로 요거 옐로우 자동차 매미 넣어드릴 거고, 그리고 포카도 원하셔가지고 요거 100장 서머 포카, 이거는 이게 스프링 포카고 요거 서머 포카, 요거는 폴 포카 100장, 요거는 겨울 포카도 100장 이렇게 해가지고 100장씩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요거는 매미 블루 주소 라벨지도 요청하셔가지고 100장, 그리고 요것도 요청하셔가지고 100장. 지금까지 다 요청하신 것만 제가 넣어드린 거예요. 그리고 요것도 요청하신 거 신랑 까미 100장, 얘는 10장에 1,500원이고요. 요것도 신부 까미도 10장에 1,500원 해가지고 100장 넣어드렸고, 그리고 요거 단지 우유 시리즈들도 120장씩 제가 넣어드렸어요. 이렇게 요것도 요청하신 거 요거까지 이렇게 해서 이게 다 요청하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요청 안 한 거는 요만큼밖에 안 넣어드렸어요. 일단은 매미, 오렌지 매미 얼굴 이거 5세트랑, 그리고 고구마 팬케이크 매미 5세트, 매미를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매미도 이렇게 넣어드렸, 여기 어디 올려드려야 될지 잘 보일까요? 여기다가 세워줄게요. 여기다가 올려줄게요. 일단 테트리스가 잘 안 맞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요청사항 100% 맞춰드린 짠돌이님께서 구매해주신 대량도 랜박에 대량도 랜박씩 10만 9,300원씩 구매해주셨고요. 3.5배 정도로 넣어드렸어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